안녕하세요 여러분. 2025년 현재 장민호라는 이름은 한국 트롯계에서 단순히 인기 가수를 넘어 하나의 신뢰의 상징이 되었다. 그는 오랜 세월 무대에서 쌓아온 실력과 진심으로 대중의 사랑을 얻었고 그 사랑은 이제 세대의 벽을 넘어선다. 팬덤이 형성되는 속도보다 더 깊게, 더 오래, 꾸준히 이어지는 신뢰의 관계. 그것이 바로 지금의 장민호를 설명하는 가장 정확한 단어다. 그의 이름이 다시 한번 빛난 순간은 2025년 11월 인천 인스파이어 아레나에서 열린 2025 코리아 그랜드 뮤직 어워즈 무대였다. 이 시상식은 국내외 음악 데이터를 종합해 그해 최고의 아티스트를 선정하는 행사로 한국 음악계에서 가장 공신력 있는 무대 중 하나다. 그날 장민호는 Best Adult Contemporary 부문과 베스트 트롯 스테이지 부문을 동시에 수상하며 2관왕을 차지했다. 화려한 조명 속에서도 그는 겸손한 미소로 무대에 올랐다. 그리고 관객을 향해 천천히 입을 열었다. 음악을 정성스럽게 들어주시는 분들이 많기에 제가 이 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 노래를 저보다 더 아름답게 들어주는 민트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그의 짧은 수상 소감은 단순한 인사가 아니었다. 그것은 지난 10년간 무명과 부활, 그리고 팬들과 함께 쌓아온 감정의 역사에 대한 헌사였다. 그는 인기보다 진심을, 화려한 수식어보다 신뢰를 선택한 가수였다. 그래서 그의 말 한마디, 눈빛 하나에도 무게가 있었다. 팬덤 민트는 장민호를 스타가 아닌 삶을 닮은 사람으로 여긴다. 그들은 그의 음악뿐 아니라 인생의 궤적을 함께 걸어온 동반자에 가깝다. 트롯계가 화려한 경쟁과 젊은 세대의 속도전 속에 변화를 맞이하는 동안 장민호는 변하지 않는 진심으로 대중을 붙잡았다. 그는 언제나 차분하고 품격 있게 말하며 그 언어에는 무대 밖에서도 통하는 인간적인 온기가 있다. 무대 위에서는 세련된 신사로, 인터뷰에서는 성숙한 철학을 가진 어른으로, 그리고 무대 뒤에서는 한없이 다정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다. 이 세 가지 얼굴은 모두 진짜 장민호다. 화려한 수상과 인기 속에서도 그는 여전히 일상의 균형을 잃지 않는다. 최근 방송에서 새로 이사한 집을 공개한 장면은 그런 그의 내면을 가장 솔직하게 보여주었다. 그의 집은 화려함보다 따뜻함이 먼저 느껴지는 공간이었다. 거실은 무난한 우드톤과 조명으로 꾸며져 있었고 주방은 디귿자 형태의 구조로 설계되어 있었다. 냉장고 두 대가 나란히 놓인 넓은 조리 공간은 그가 요리를 즐긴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장민호는 종종 직접 밥을 짓고 어머니를 위한 반찬을 만든다. 팬들이 상상하는 스타의 화려한 삶과는 조금 다르지만 오히려 그 담백한 일상이 그의 진정성을 더 크게 드러낸다.
하루는 단순하고 규칙적이다. 아침에는 간단히 운동을 하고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스케줄이 없을 때는 어머니와 통화하거나 음악 작업을 하며 시간을 보낸다. 주말에는 직접 장을 보고 저녁이면 주방에서 노래를 흥얼거리며 요리를 한다. 그는 무대가 삶의 절반이라면 집은 마음의 쉼표라고 말한다. 무대 위에서 수많은 시선을 받는 사람일수록 집에서는 고요해야 한다는 그의 철학이다. 그의 삶에는 화려한 숫자보다 사람의 온기가 있다. 무대에서는 천만 관객이 박수를 보내지만 집에서는 단 한 사람, 어머니의 미소가 그에게 가장 큰 위로가 된다. 장민호의 현재는 명성과 성공이 아닌 진심과 평온으로 완성된다. 그것이 바로 지금 2025년의 장민호가 서 있는 자리다. 장민호의 인생을 관통하는 가장 큰 키워드는 가족이다. 그는 이남 일녀 중 막내로 태어나 누구보다 따뜻한 가족의 품 안에서 자랐다. 어릴 적부터 그는 어머니의 다정한 미소와 아버지의 단단한 손길 속에서 세상의 질서를 배웠다. 가족은 그에게 세상을 바라보는 첫 창문이었고 사랑을 배우는 가장 오래된 교과서였다. 하지만 그 행복은 어느 날 갑자기 깨졌다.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던 날 그는 세상의 절반이 무너지는 듯한 충격을 받았다. 장민호는 훗날 방송에서 그날을 이렇게 회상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날 세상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어머니가 제 전부가 되었죠. 그의 말처럼 아버지의 부재는 단순한 슬픔이 아니라 인생의 전환점이었다. 그는 눈앞의 상실을 오래 붙잡지 않았다. 대신 자신이 지켜야 할 존재를 바라보았다. 그것은 오직 한 사람, 어머니였다. 아버지가 떠난 뒤 그는 가족의 기둥이 되어야 했다. 눈물이 맺히는 날에도 무대에서는 웃었고 피곤한 날에도 어머니의 식사를 먼저 챙겼다. 그는 매일 밤 귀가하면 가장 먼저 어머니 방의 불빛을 확인한다. 어머니가 편히 주무셔야 저도 마음이 편합니다. 이 짧은 한마디는 그가 살아가는 방식이자 인생의 방향을 압축한 문장이다. 그를 트롯스타라 부르지만 그는 스스로를 어머니의 아들이라 부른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면 그의 음악 인생은 결코 순탄치 않았다. 아이돌 그룹 활동으로 데뷔했던 그는 오랜 무명 시절을 거쳤다. 무대가 사라지고 자신을 향한 관심이 줄어들던 그 시기, 포기하고 싶은 순간마다 곁을 지켜준 사람은 어머니였다. 그때 어머니는 조용히 말했다. 민호야, 내가 부르는 트롯은 사람 마음을 편하게 해. 그게 내 길인 것 같아. 단 한 줄의 그 말이 그의 인생을 바꿨다. 그는 그 말을 듣고 오래 고민했다. 정말 그게 내 길일까? 그러나 결국 그는 어머니의 확신을 따라가기로 했다.
세상이 알아주지 않아도 어머니 한 사람만큼은 그의 노래를 믿었다. 그리고 그 믿음이 기적을 만들었다. 무명 시절의 끝에서 시작된 트롯은 이제 그의 운명이 되었다. 장민호는 훗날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어머니의 조언은 제 인생에서 가장 위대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때 트롯을 선택하지 않았다면 지금의 저는 존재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에게 트롯은 단순한 음악 장르가 아니다. 그것은 어머니의 사랑이 만들어준 또 다른 이름이었다. 그가 노래할 때마다 어머니의 미소가 머릿속을 스친다. 그가 무대에서 전하는 따뜻한 감정의 절반은 바로 그 미소에서 시작된다. 그래서 그는 방송에서도 인터뷰에서도 언제나 부모님 이야기를 빼놓지 않는다. 그에게 가족은 홍보 수단이 아니라 삶의 이유다. 어머니의 생일이면 그는 직접 요리를 하고 꽃을 준비하며 하루를 함께 보낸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가족의 날만큼은 반드시 시간을 비운다. 카메라가 없어도 그는 변하지 않는다. 어머니 앞에서는 여전히 철없는 막내 아들이고 세상 앞에서는 진심을 노래하는 가수다. 그는 아버지 몫까지 제가 지켜드릴게요. 그리고 남은 생은 어머니를 위해 노래할게요. 라고 조용히 말했다. 그의 이 한마디에는 모든 것이 담겨있다. 아버지를 향한 그리움, 어머니를 향한 감사, 그리고 자신을 길러준 사랑에 대한 보답. 장민호에게 가족은 단순한 뿌리가 아니라 음악의 근원이자 인생의 원동력이다. 그의 트롯은 결국 어머니의 사랑으로 완성된 음악이고 그의 무대는 어머니의 삶이 아름답게 이어지는 또 하나의 이야기다. 그리하여 오늘 장민호의 노래는 단지 가요가 아니라 한 가정의 사랑이 세상으로 흘러나온 따뜻한 기록이 된다. 그의 목소리 속엔 여전히 아버지의 빈자리가 있고 그 빈자리를 채우는 어머니의 미소가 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노래로 엮어내는 한 남자의 진심이 있다. 그 진심이 바로 장민호의 음악이다. 많은 팬들이 장민호에게 가장 자주 묻는 질문은 언제나 같다. 언제 결혼하실 건가요? 그는 이 질문을 들을 때마다 잠시 미소를 짓는다. 그리고 천천히 그러나 진심 어린 어조로 대답한다. 이젠 저도 결혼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결혼이 목표가 아니라 함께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게 더 중요하죠. 그 말은 단순히 유머나 회피의 대답이 아니다. 그것은 장민호가 살아온 방식, 그리고 인생을 대하는 철학을 드러내는 문장이다. 그는 사람을 선택할 때에도 무대를 대할 때에도 늘 진심으로 임해왔다. 그는 아직 미혼이지만 그의 삶에는 공허함이 없다. 오히려 그는 누구보다 단단하고 충만하다. 음악과 팬, 그리고 어머니와의 일상이 그를 살아있게 만든다. 그는 사랑을 노래하면서도 그 사랑의 본질을 잃지 않는다. 무대에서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흔들면서도 그 중심에는 언제나 인간 장민호가 있다. 화려한 조명과 박수 속에서도 그는 자신을 잃지 않는다.
그는 진심이 오래 남는 음악이 결국 사람의 마음을 움직인다는 말을 자주 한다. 그의 인생은 그 한 문장을 증명하는 여정이다. 현재 장민호는 방송과 콘서트를 오가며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다. KBS의 불후의 명곡, TV조선의 미스터트롯, JTBC의 뭉쳐야 찬다, 그리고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그는 여전히 트롯계의 중심에 서 있다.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세대와 세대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는 아티스트다. 트롯이 중장년층의 전유물이라는 인식이 점점 사라지는 지금 장민호는 감성 트롯과 현대 트롯의 경계를 허물며 젊은 세대에게도 친숙하게 다가가고 있다. 2025년 그는 새로운 앨범을 준비 중이다. 이번 앨범은 기존의 트롯 감성에 세련된 어덜트 팝 사운드를 결합한 작품으로 알려졌다. 또한 전국 콘서트 투어를 계획하며 팬들과의 만남을 준비하고 있다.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그가 팬들과 인생을 나누는 하나의 공간이다. 그는 무대 위에서 웃고 노래하고 때로는 눈물을 보인다. 노래는 결국 사람의 이야기이고 그 이야기 속에는 제 삶이 있습니다. 그는 그렇게 무대를 또 하나의 일기장처럼 채워나간다. 이제 장민호는 가수로서의 성공뿐 아니라 경제적 성취도 이루어냈다. 업계에 따르면 그의 월 수입은 약 2억 5천만 원에서 3억 원대, 연간 수입은 25억 원을 훌쩍 넘는 것으로 추정된다. 하지만 그는 단 한 번도 돈을 중심에 둔 적이 없다. 오히려 수입이 늘어날수록 책임을 더 크게 느낀다고 말한다. 제가 받은 사랑이 많을수록 그만큼 더 돌려드리고 싶어요. 돈으로 보답하기보다 좋은 음악으로 갚는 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여전히 초심을 잃지 않은 사람이다. 팬들은 그런 그를 단순한 스타로 보지 않는다. 그들에게 장민호는 믿을 수 있는 사람, 따뜻한 사람, 그리고 인생을 닮은 가수다. 팬들은 그의 무대에서 단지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삶을 배우고 위로를 얻는다. 그의 노래는 사랑의 아픔을 노래하면서도 결국 희망으로 향하고 이별의 슬픔을 담으면서도 결국 사람의 따뜻함으로 끝난다. 그렇기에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인생과 가족, 그리고 진심의 언어가 된다. 결혼을 하지 않았지만 그는 이미 수많은 사람들과 깊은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고 있다. 그 사랑은 팬들과의 신뢰에서 비롯되고 어머니와의 일상 속에서 자라나며 음악을 통해 세상으로 퍼져간다. 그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사람들은 느낀다. 이 사람은 무대를 위해 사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위해 노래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그는 오늘도 자신의 자리에서 묵묵히 노래한다. 언젠가 함께할 사람을 만나더라도 그 사랑 역시 지금처럼 따뜻하고 진심으로 채워질 것이다. 그리고 그가 노래하는 한 세상은 여전히 한결같은 목소리를 들을 것이다. 장민호의 목소리는 단지 음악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과 신념, 그리고 사랑 그 자체이기 때문이다.